다육이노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웬 방바닥만 <laughs> 보이죠? 어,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요. 음, 제가 그동안 어, 옹기토 화분을 썼더니 자꾸 옹기토 화분이 비가 맞으면 어, 무너난다고 해야 되나요? 어, 흙이 자꾸 떨어지고 빨갛게, 그래서 청소를 해놓으면 또, 또 떨어지고, 그래서 어, 또 수리도 해, 해서 물론 쓰기도 했지만, 음, 자꾸 그렇게 되니까 아, 조금, 음, 쓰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는, 어, 사서 쓰기도 하지만 제가 한번 또, 어, 만들어서 구워 봐야 되겠다. 아, 공방에 가서 그렇게 해서 짜자잔, 저의, 저만의 화분, 놀이터에, 놀이터만의 화분, 아, 화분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들어서, 어, 뭐 그림은 잘 그릴 줄 모르고 그래서 이렇게 찝는 걸로 찍었어요. 찍는 걸로, 찝는 게 아니고 찍는 걸로 찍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여기가 조금, 어, 색깔이 희뜩희뜩하죠. 어, 요거는, 음, 화장토를 칠할 적에 제가 큰 압, 큰 붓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해야 된대요. 큰 붓으로. 근데 제가 이제 할 줄을 모르고, 어, 처음이다 보니까 작은 붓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칠해서 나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이렇게 요런 데는 색깔이 얼룩달룩한 거는 삼백토가, 어, 덜 칠해져서 그렇다고 하시네요. 삼백토보다는, 음, 요거 요거 분홍색이, 어, 물감이 그렇게 칠해져서 그렇다고, 어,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구워, 오늘 구워 갖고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봅니다. 저만의 화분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오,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점을 찍었더니, 점을 꼭꼭 찍었더니 꼭 큐빅이 박힌 듯한, 아, 그런 모습이 됐네요. 이렇게. 아, 예쁘죠? 큐빅 박힌 것 같지 않나요? 저, <laughs> 저만 그런가요? 제가 보기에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놀이터의 화분 언박, 언박싱 합니다. 아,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어, 요걸, 음, 난꽃이라고 제가 이렇게 했네요. 어, 꽃을 잘 그릴 줄을 몰라서 이렇게 난꽃 몇 개 그려봤던, 음, 그런 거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 멋을 내봤습니다. 아우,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미니분. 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아, 저, 제가 처음 화분을 어, 만들어 보는 바람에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요. 아, 근데 조금 더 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요거는, 어, 저희 집에 있는, 어, 요건 나는 아니고요. 아, 이름을 제가, 제가 또 잊어버렸는데 그거를 보고 살짝 흉내를 내본다고 냈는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됐네요. 아, 이렇게 그 사진을 보고 제가 한 거거든요. 어, 저희 집 화초 식물, 어, 사진을 보고 한다고 했는데 이게 제대로, 어, 예쁘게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그림을 잘 그릴 줄 몰라서. 이렇게 하고요. 또 어떤 게 나올까요? 짜자잔. 아, 요거 너무 예쁘죠? 안 예쁜가요? <laughs> 저 혼자서만. 그래서 처음이라 아, 물감을 요색도 칠해봤고 조색도 한번 칠해봤어요. 어떤 현상이 나오나 하고, 어, 정말 이렇게 화분을, 어, 제 화분을 만들기는 생전 처음이기 때문에 어느 유치님 화분을 만드시는 걸 보고 어우, 저, 저도 이렇게 만들어서 공방에 가서 구웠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엄청 들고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마음뿐이었지, 예, 못했었는데, 아, 이렇게 한번 마음 먹으니까 또 되네요. 그래서 화분을 저도, 아, 또 구워왔답니다. 아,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조금 <laughs> 촌스럽기는 하지만 <laughs> 아, 예뻐요, 예뻐요. 여기다가, 아, 다육이들 심어 놓으면 더욱 더 예쁘겠죠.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신경 써서, 어, 이번에는 조금 살짝 더 신경 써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또 한 번 더 만들려고 지금 삼백 호도 또 준비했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어, 안쪽은 살짝 여기는 넓고요. 여기는 좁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처음으로 뭣도 모르고 정말 만들었거든요. 근데 근간대도 없어요. 근간대도 없이 이렇게 잘, 어, 공방 선생님이 저보고 어디서 화분 만드는 거 배웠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라고 그냥, 음, 어, 영상에서, 어, 유튜브 보고, 어, 제가 그냥 생각해서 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만들게 됐다고. 어, 옹기토 화분을 만들다 보니까, 어, 한번 옹기토 화분이 자꾸 무너져서 제가 한번 구워, 만들어서 이렇게 제 화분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만들게 됐다고 그랬더니, 어, 선생님이, 음, 잘 만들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또 제 자랑이죠. 아, 맨날 맨날 제 자랑만 하는 것 같아서 조금, 음, 창피한 생각이 드네요. 이거 보세요. 요거 옹기토 화분 만들듯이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해도 괜찮죠? 어, 참 예쁜 것 같아요. 어, 물감이, 어, 이 저기 물감은, 음, 이렇게 어, 뭐라 그래야 되나, 가마에다 구울 수 있는 그 물감은 아크릴 물감처럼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물감을 써보니까 은은하다고 해야 되나요? 물감이. 어, 그래서 이렇게 은은한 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제가 그래서 또 어떤 거를 보여드릴까요? 짜자잔. 이 아이는 완전 통이네요. 통. 통인데 이번엔 다시 만들려면 조금 살짝 얇게 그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어, 옹기터 화분 만드시듯이 이렇게 꽃도 어, 이렇게 했는데요. 음, 어떤가요? 괜찮죠? 예쁘죠? 어, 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아, 잘 못 만들면서 혼자 자랑질만 하고 있답니다. 이번에는 짜자잔. 어, 요거는 어, 딸이 그림을 이렇게 어, 그려서 어, 살짝살짝 옆에를 어, 팠거든요. 어, 흙이 살짝 덜 말랐을 때 팠더니 음, 이렇게 예쁘네요. 은은하면서 참 예쁘죠. 어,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어, 그래도 딸이 그려준 건데 어, 참 잘 예쁘게 그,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예쁘죠? 아, 너무너무 지금 제가 기분이 업이 되어 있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는 음, 딸 보고 캔디를 그냥 한번 음, 파보면 어떻겠냐 해서 했더니 이거를 조금 더 깊게 파야 된다요. 어, 그래야 선명하게, 그리고 색도 이렇게 한 색으로 안 칠하고 여러 색을 칠해줘야 음, 조금 선명하게 나온다고 공방 선생님이 그러시네요. 어, 그래도 이렇게 그림 요거 이렇게 그린 거 보고 어, 공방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답니다. 어쩌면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냐고. <laughs> 그래서 또 딸까지 칭찬을 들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는 조금 음, 넓적하게, 아래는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어떤가요? 예쁜가요? 괜찮죠? 어, 너무 좋답니다. 지금 저는 너무 기분이 업돼 가지고 이 화분을 아, 빨리 언박싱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고 있다가 오늘 드디어 어, 시간이 돼서, 시간이 있어서, 돼서가 아니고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언박싱을 해봅니다. 이렇게 아래쪽은 조금 살짝 넓게 음, 구멍도 두 개 뚫었어요. 물마름 좋으라고 두 개 뚫고, 여기 위에 쪽은 살짝 좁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너무 좋네요. 여기다가 뭐를 심어야 될까요? 여기 요 화분은 좀 얇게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화분은 이렇게 뚱뚱이 너무 조금 두껍게 돼서, 그래서 어, 앞으로는 조금 화분 만들 때 얇게 만들면 더 개수도 많이 나오고 어, 흙도 조금 덜 들어가니까 그렇게 되겠죠. 또 하나 남았네요.
우와, 노란색 화분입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laughs> 붓질한 그대로 표시가 나 있죠. 그래서 붓을 큰 걸로 써야 된다고, 어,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제대로 한번 또, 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놀이터가 <laughs> 겨울에는, 어, 화분을 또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힘들지 않냐고 <laughs> 외치님들께서 그러시는데 힘은 들지만 요렇게, 음, 저 혼자의 만족으로, 어, 이렇게 조금 <laughs> 화분도 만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십 킬로그램에 지금, 어, 화분이 몇 개 나왔냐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개 나왔습니다. 열세 개 나왔는데요. 조금 제가 처음이라 두껍게 만들어서 그렇지 조금 더 얇게 만들, 만들려면, 만들면, 음, 뭐 이십 개도 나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얇게, 그리고 이렇게 미니분을, 미니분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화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예쁘게, 아, 예쁘게, 아, 그렇게 만들어서 다음에 또, 아, 다음에는 이제 만드는, 음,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요거는 옹기터 화분인데요. 제가 하도 자꾸 무너진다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구워서 쓰면 토분으로 쓸 수 있으니까, 어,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어, 그래서 이렇게 구워왔답니다. 어, 틀리죠. 어, 가스레인지에다 구운 거하고 이렇게, 어, 가마에다 구운 거하고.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제가, 어, 색칠 안 하고 있던 아이들 여섯 개를 이렇게 구워왔습니다. 음, 이렇게 구워왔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토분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색칠 안 했어도 색이 이렇게 생겨갖고 예쁘죠. 이렇게 토분으로. 음. 어, 이렇게 해서, 음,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화분 자랑하는 <laughs> 제가, 어, 생전 처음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 어, 그림까지 그려서 이렇게 공방에 가서 구워왔다는 거, 어, 이렇게 가마에 구워서 아우 너무 예뻐요. 볼수록 예쁘고 제가 만들었다는 만족감에 더더욱 더 기쁘고, 어, 행복하답니다. 조금 힘은 들지만요. <laughs> 그래서 옹기터 화분 같이 많이 안 만들고, 어, 가끔 한 번씩, 어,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어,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예쁜데, 예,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음, 모양은 많이 넣지 않고요. 모양을 많이 넣으면 예쁘기는 하겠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은은하게, 이렇게 요런, 요런 콩분을 많이 만들려고 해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만드는 영상, 어, 또 화분 빚는 영상을 한번 찍어서 또 보여드려 볼게요. 다음 영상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이렇게 해서 화분, 음, 자랑질 하는 <laughs> 자랑하는, 음, 시간이었습니다. 또 음, 지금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예쁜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